친구 보여줄까? 여기 진짜 좋은 친구 있어. 와, 이 친구 예쁜데? 왜? 이 친구 좋지? 자기 새끼라고 생각하고 돌봐주나? 아니, 쬐깐하니까 내 새끼지! 이렇게 생각하구나. 내가 예뻐할까? 똘똘이 인형을 너무 예뻐해주는 것 같아. 왜? 우리 언니 최고! 우유도 줘! 그런데 강아지를 예뻐해줘도 내 새끼라고 맨날 귀엽게 하기만 하고. 내 새끼! 스카이 블루! 그래도 암컷이라서 모성애는 있군. 아니, 내가 새끼를 돌봐야 돼! 그래, 똘똘아. 이제부터 강아지를 예뻐하면 어떤 반응을 볼까 싶습니다. <laughs> 엄마 좋아. 엄마 최고. 그렇지. 우유도 마셔. 해, 우유 너무 맛있어요. 감사합니다. 강아지를 예뻐하더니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? 그래도 질투는 안 하구나. 쬐깐하니까 질투할 수가 없어. 저번에는 질투했더니 그래도 내 새끼야. 엄마 쭈쭈쭈. 자기 새끼라고 생각하고 돌봐주는 것 같아요. 똘똘아, 그럼 피구할까? 피구 좋아. 시작! 우! 꽃냄새도 맡고.
얘도 똘똘아 내려와. 올까? <laughs> 그래요. 똘똘아. 똘똘이가 서는 모습 봐봐요. 나 꽃향기가 그렇게 좋아? 나 장난감 시작! 똘똘아, 여기 새끼 있어. 갈까? 똘똘 조금 얌전하고 움직이기 좋아하고 연탄 1등 똘똘 꼴찌 더 연습을 해야겠다. 또 하나니까 나가. 똘똘아, 너 뭐가 있니? 중요한 게 그렇게 있니? 아, 그렇지. 그래.